2020년 8월 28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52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예수님을 닮기 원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이 오직 주님 예수를 닮기 원함으로 다 종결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닮지 않는다면 우리가 누구를 닮겠습니까? 그러나 세상이 너무나도 험악하여서 예수님을 사칭하는 자가 너무나도 많고 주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어지럽히는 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을 잘 분별해 낼 수 있는 그러한 힘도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한 그리고 진정한 예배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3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과 그 병행 본문들입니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에서 성전을 마주보고 앉아 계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따로 예수께 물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또 너희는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소문을 듣게 되어도 놀라지 말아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날 것이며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기근이 들 것이다. 이런 일들은 진통의 시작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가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고 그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고 가서 넘겨줄 때에 너희는 무슨 말을 할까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 시각에 말할 것을 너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대로 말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마태복음입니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이 따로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또 너희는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나리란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당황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이 민족을 거슬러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를 거슬러 일어날 것이며 여기저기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진통의 시작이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또 많은 사람이 걸려서 넘어질 것이요 서로 넘겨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다. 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홀릴 것이다. 그리고 불법이 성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것이다. 그때야 끝이 올 것이다. 누가복음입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그러면 이런 일들이 언제 있겠습니까? 또 이런 일이 일어나려고 할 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다 하거나 때가 가까이 왔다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따라가지 말아라. 전쟁과 난리의 소문을 듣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일이 반드시 먼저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종말이 곧 오는 것은 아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이 일어나 민족을 치고 나라가 일어나 나라를 칠 것이다. 큰 지진이 나고 곳곳에 기근과 역병이 생기고 하늘로부터 무서운 일과 큰 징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에 앞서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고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겨줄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왕들과 총독들 앞에 끌려갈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않도록 명심하여라. 나는 너희의 모든 적대자들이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줄 것이요 너희 가운데서 더러는 죽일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참고 견디는 가운데 너희의 목숨을 얻어라. 아멘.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깊이 공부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인간의 심리란 참 희한합니다. 그죠? 어떨 때는 아주 똑똑하게 보이다가도 어떨 때는 정말 바보처럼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속아 넘어가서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있고 남에게 조언을 해줄 정도로 무엇인가 전문가적인 냄새를 풍길 때도 있습니다. 심리를 잘 이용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그런 사람들도 사기를 당하는 모습을 보면 어쩔 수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 제자들이 한 질문, 성전이 무너지는 때가 언제입니까? 언제 종말이 오겠습니까? 그러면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들인데요.
제일 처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 나눔의 제목입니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 말씀 뒤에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내가 예언자다 하면서 나타나는 자들에게 속지 말라고도 하셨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 민족들이 맞서는 것, 나라들이 맞서는 것, 지진과 기근이 드는 것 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법정에 서게 될 운명이 되는 제자들의 모습을 일러주시면서 끝까지 잘 견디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흔히 잘 이용하는, 이용한다면 좀 그렇죠. 우리가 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본문의 말씀을 아무나 다 끌어서 씀으로 인해서 많은 왜곡이 일어날 수 있는 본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평범하다기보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아, 그렇다 하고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하고요. 세상을 어지럽히는 자들이 자신들의 처지를 이 본문에 빗대어 하소연하기도 하기 쉬운 본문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아니 하나님을 왜곡하여 전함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 사람들이 이 본문으로 자신을 많이 변호하지요. 이런 탄압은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다 하면서 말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만 그렇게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갖다 붙여서 설교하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뭔가 자기가 잘못해놓고는 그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에게 올 수밖에 없는 고난이라는 식으로 선포하는 그런 것들 말이죠. 자기가 잘못해서 받는 죄값을 왜 신앙의 고난으로 그렇게 탈바꿈시킵니까? 내가 세상의 법을 지키지 않아서 받아야 하는 일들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임네 하면서 그렇게 떠드는 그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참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종종 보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요즘 지진과 기근, 역병이 올 때에 특히나 요즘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럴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저도 요즘은 정말로 예수님이 곧 오시려나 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요즘 우리나라에 지진도 많이 일어나고 코로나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이 시기에 특히나 오늘의 본문을 끌어서 세상의 종말이니 뭐니 하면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들도 더러 있을 겁니다. 예전에 시한부 종말론이다 뭐다 해서 시끌시끌 했잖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오늘의 본문을 끌어다가 자기 마음대로 왜곡해서 말하는 이러한 사람들의 거짓말 같은 이야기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들을 추종자라고 하죠. 이러한 추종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영양분, 추종자들의 영양분을 빨아먹고 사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불쌍한 일인데 평범하게 생각하면 정말 이상한 일들이 그들 추종자들에게는 맹신할 수도 있는, 맹신할 수밖에 없는 기적 같은 일이 되어버리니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그리스도 인내하며 사람을 속이는 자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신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하시면서 나 자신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굳건히 서 있으면, 내가 진리를 꿰뚫고 있으면, 내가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그 누가 이상한 소리를 하여도 거기에 넘어갈 일은 없습니다. 세상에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잘 모르거나 어리숙하게 알거나 대충 아는 지식으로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사기를 많이 당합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을 아예 모르면 당하지 않을 것인데 어정쩡하게 알거나 신앙생활을 어정쩡하게 해본 사람들이 이상한 목회자의 말에, 이단 사이비의 말에 더 잘 넘어가죠. 우리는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보편적인 생각에서 말이 안 되는 것은 믿으면 안 됩니다. 걸려 넘어지면 안 됩니다. 신앙의 관점에서, 시각에서 말씀을 중심에 두고 세상을 판단하고 상황을 판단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혼란의 시기, 혼돈의 시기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 모든 것을 편가르기, 갈라치기 하여서 서로의 소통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는 것은 많은데 상대방의 의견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예수님을 탄압했던 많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내 것이 아니면 다 잘못되었다는 식의 생각, 나의 이익에 침범을 받으면 무조건 거기에 대항하는 행동들을 하는 세상, 잘못된 신앙에 기대어 자신의 영을 위험에 빠뜨리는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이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 안에서 보입니다. 누구에게도 속지 마십시오. 오직 그리스도인이 믿어야 하는 것은 말씀밖에 없음을 아시고 다른 무엇인가에 호기심을 가지고 찾아다니지 말고 오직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해 나의 영이 건강해지고 나의 영이 튼튼해지고 나의 신앙이 굳건해지도록 노력하십시오.
어설픈 신앙인으로 살아가지 말고 온 마음과 몸과 힘과 뜻을 다하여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불통의 시대인 지금 이 시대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며 지진과 기근과 역병을 제대로 이해하고 잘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거꾸로 가는 것에 동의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다 소중히 여기시며 그들을 속여서 그들에게서 이익을 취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명백하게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속지 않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넘어갑니다. 걸려 넘어집니다. 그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단단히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야 합니다. 오직 말씀 안에서 말씀과 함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속지 마라. 그리고 굳건히 기다려라. 탄압을 받더라도 힘든 일이 있더라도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지켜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열심히 신앙심을 더욱더 깊이 높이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을 함께 보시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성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올리브산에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그분께 따로 다가와 물었다. 말씀해 주십시오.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때가 막바지에 이를 때에 우리에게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입을 여셨다. 사이비 종말론자들을 조심하여라. 많은 지도자들이 정체를 숨기고 나타나서 내가 그다 라고 주장할 것이다. 그들이 많은 사람들을 현혹할 것이다. 전쟁 소식을 듣거나 전쟁이 일어나리라는 소문을 듣거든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여라. 그것은 역사에 늘 반복되는 일일 뿐 아직 종말의 징조는 아니다. 나라와 나라가 싸우고 통치자와 통치자가 싸우는 일이 계속될 것이다. 곳곳마다 지진이 있을 것이다. 기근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앞으로 닥칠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또 조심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으로 끌고 갈 것이다. 세상이 살벌해져서 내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로 모두가 너희를 물고 뜯을 것이다. 너희는 진리의 파수병으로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 메시지가 온 세상에 두루 전파되어야 한다. 그들이 너희를 배반하여 법정으로 데려가거든 너희는 무슨 말을 할지 염려하지 마라. 그때가 오거든 너희 심중에 있는 것을 말하여라.
성령께서 너희 안에서 너희를 통해 친히 증거하실 것이다. 형제가 형제를 죽이고 아버지가 자녀를 죽이고 자녀가 부모를 죽일 것이다. 나 때문에 너희를 미워할 사람이 누구인지 아무도 모른다. 그대로 견뎌라. 그것이 너희가 해야 할 일이다. 끝까지 견뎌라. 그러면 너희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고 결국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끝까지 견뎌라. 마지막 말씀이 제일 중요하네요. 그죠? 주님, 끝까지 견디겠습니다. 그 누가 주님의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로 우리를 핍박하더라도 탄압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견뎌내겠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핍박받을 일도 힘들 일도 고난받을 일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우리는 편하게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가 나태해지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에 해이해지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정말로 누구에게도 속지 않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음을 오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굳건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그 핏값으로 얻은 우리의 이 목숨, 생명을 나 혼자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많은 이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함으로 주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주님이 빨리 이 땅에 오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